블랙독의 꿈! 역시 또키의 힘을 사용하는 건 너무 위험해. 내 몸이 다 망가질 거라고.
스웨그! 로봇 사냥꾼의 실력이 상상했던 것 이상이야.
알고 있었어. 그래서 녀석들한테 아주 재미난 걸 붙여놨지. <laughs> 위치 추적기야.
뭐?
이걸로 로봇 사냥꾼의 우주선을 찾을 수 있어.
오, 역시 대단해!
내가 누구?
스웩!
내가 누구?
스웩!
예!
그런데 스웨그, 스톰조한테 또키의 힘을 사용한 건 절대로 안전한 방법이 아니었어.
그래, 그래, 나도 알아. 아무튼 이번엔 반드시 로봇 사냥꾼을 무찌르고 도시를 구하겠어. 내 멋진 작전으로 말이지. <laughs> 지금 빨리 가서 로봇 사냥꾼의 우주선을 박살내버리라고!
알았어! 흥! 지구와 도시의 안전을 위해!
그 포즈는 언제 만들었냐?
그럼 간다!
아참! 또봇들도 데려가! 이번에는 네가 타이탄 세이버를 도와줘야겠다.
모두 여기에 붙잡혀 있었던 건가?
빅트레일, 트롤, 파워트레인, 소닉 스텔스! 왜 다들 대답을 안 하는 거지? 혹시 설마...
걱정 마. 약하긴 하지만 모두한테서 V에너지가 느껴지고 있어.
그래, 맞아. 너희 친구들은 아직 다 살아있다.
대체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왜냐고? <laughs> 그야 너희들은 전 우주에서 인기가 최고로 많으니까. <laughs>
들었지? 방금 대장이 한 말. 자기만 우주 최고의 부자가 될 거라고 말했어.
그게 어때서?
어때서라니? 혼자서 또봇을 독차지하려는 거잖아.
그럼 로크가 잡아온 또봇은 누가 갖게 되는 거지?
그거야 당연히.
대장님한테 가위바위보로 정하자고 하자.
가위바위보로?
어?
너희들의 V 에너지는 아주 특별해. 내 최강의 바이크를 완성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거든.
최강의 바이크?
이제 우주는 나 블랙독이 지배할 것이다.
도와줘, 태야!
타이탄 세이버, 로봇 사냥꾼의 우주선을 찾아낸 게 사실이야?
그래, 스웨그가 녀석들의 엉덩이에 위치 추적기를 붙여놨거든.
예? 엉덩이에?
녀석들은 우리가 가고 있다는 걸 모를 거야.
이번에야말로 로봇 사냥꾼을 무찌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하지만 타이탄 세이버의 말대로 했다가 캡틴 폴리스와 제로가 잡혀갔잖아.
걱정 마. 이번 작전은 안전할 테니까.
설마 아직도 에너지가 부족한 건가?
블랙독 대장님, 키메라가 할 말 있대요.
에?
내가?
할 말이 뭐냐, 키메라?
그게 로크가 붙잡은 또봇은 가위바위보를 한 다음 나눠 갖는 건 어떨까요? <laughs>
그래, 그것도 나쁘지 않겠군.
우와, 야호! <laughs>
가위!
와!
가위! 보!
멍청한 녀석! 내가 주먹을 내라고 했잖아!
난 주먹을 내고 싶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지금 주먹을 내봐. 이번엔 가위 내봐.
보밖에 못 내는 운명인가 봐. 나 어떡해?
내가 할걸.
우와, 정말 대장님의 생각대로 또봇이 오고 있어요.
다롱이 엉덩이에 위치 추적기가 있단 걸 모를 줄 알았나 보군.
너희들은 녀석들의 주의를 끌어줘. 그동안 내가 우주선에 몰래 들어가서 또봇들을 안전하게 구해올 테니까.
그렇게 할게. 타이탄 세이버, 친구들을 꼭 구해줘.
가자!
위험합니다.
우와, 잡았다!
좋았어.
스피드, 몬스터, 로켓, 합체!
알겠습니다.
알래스카 피!
최강 합체 Cosmic Fire!
여기에 로봇 사냥꾼의 우주선이 있어야 하는데 어떻게 된 거지? 분명 여기서 신호가... 어? 위치 추적기가 왜 저곳에? 설마! 뒤에서 습격하는 건 안전하지 못한 방법이야. Special Security! 타이탄 엔진 소환! 타이탄 세이버 Last Mission! 언제나 안전 제일 펀치! 또 한 녀석이 있었잖아! 이건 너무 안전하지 않아!
내가 바로 그랜드 챔피언!
그랜드 챔피언? 설마 너까지 또키의 힘을 받은 거냐?
그랜드 챔피언의 10단 콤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열! 내가 바로 그랜드 챔피언!
볼케이노 무한 궤도! 아차! 야! 완벽히 안전해질 때까지! 그랜드 챔피언!
마스터 V Sonic Run!
까불지 마!
샤! 스네이크 스킨!
슈퍼 드릴러 소환!
슈퍼 드릴샷! 웽웽! 다 뚫어버리겠다!
슈퍼 드릴러!
드디어 완성이다. <laughs> 느껴지는구나. 이 바이크의 무시무시한 에너지가 말이야. 내가 직접 숨어있는 또봇을 찾아내 모조리 잡아들이겠어.
대장님, 저희도 함께 가겠습니다.
너희들은 여기서 기다려. <laughs>
혼자서만 부자가 되시겠다. 이야, 우리끼리 또봇을 사냥하자, 키메라.
우리끼리? 왜?
기다려라, 또봇! 야!